안녕하세요. 스위처 싸게사기이사입니다 오늘 현재 팰리세이드 가솔린 3.8 프레스티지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투명하고 정직하게 합니다. 사고차는 취급하지 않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전국 탁송 가능합니다. 팰리세이드입니다 프레스티지 3.8 가솔린 2020년 시 2020년. 어. 2월이고요. 휘발유 오토 흰색에 46,000km입니다. 키로수 상당히 짧고요. 대각선 방향 전면부, 후측면, 뒷면 휠가 탈어 상태입니다. 엔진룸 운전도 좋으서 블랙박스 투체 멜라 하이패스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46,000km고요. 운전도 좋으서 열선 시트 통포 시트 핸들 열선, 좋으서 전동 시트 운전석 전동 시트 뒷좌석 시트 핸들 네비스타트 버튼 후방 카메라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보시면 보죠. 차서 이탈 방지 들어가 있고요. 차체 자세 저장 후측방 경고등, 크루즈 기능, 루밀라 하이패스 플랫바 스투 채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팰리세이드 말씀드리면서요. 자 수이차 싸게다기 여기 보시면 1인소 유의 패밀리 팩 추가 됐습니다. 8인승 차량이고요. 메모리 시트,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내비 후방, 전동 트렁크 통풍 시트, 키두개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수이차 싸게다기 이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조합 표창장 수여 받았고요. 100%신용 판매와 성리로프 고지 공개 원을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모토 아래 w w w 수 g 차싸기싸기 c o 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한번 매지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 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시용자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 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08-5 도이치 오토월드 2 1 1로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팰리세이드 말씀드리면서요 성인로룹 안내 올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k b 손해보험사 46,422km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무사고 차량인데요. 단순교환은 하나 있습니다. 조우석 뒷문자 하나 단순히 있지만 사고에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무사고 차량 맞고요. 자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팰리세이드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보면요 V자 마크 있습니다. 더 보기 이거 클릭해주면 w w w 수입차싸게사기 c o m 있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신 모델기로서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팰리세이드 6 0 2 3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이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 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수입차 싸게 살 2, 2사는 1년 365일 토요일 날 롤렛 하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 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 드리겠습니다. 이상, 페... 오... 이상 펠리세이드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